안녕하세요. 오늘 졸업을 맞으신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 음악과 교수 최수정입니다. 우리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하시느라고 애쓰셨고 그동안 쏟은 열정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을 축하하는 마음을 진도아리랑에 담아보았는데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달려 가소서 세계로 나가 세상에 별이 되어 반짝반짝 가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해 아리랑 여러분들 졸업 축하합니다.
오늘 영예로운 졸업을 맞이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회에서도 정말 즐겁고 행복한 예술가로 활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예종의 졸업생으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스스로의 능력을 믿으며 힘차게 출발하세요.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전성재입니다. 우선 졸업하시는 모든 졸업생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예술사 8학기 그리고 전문사 4학기 하시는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추억도 많으셨겠지만 얼마나 힘든 시간도 보내셨을까요? 학교 자체가 워낙 힘든 학교인 걸 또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런 힘든 시간을 발판 삼아 멋진 미래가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그 멋진 미래에 꽃길 걸으시고 항상 좋은 곳으로만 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술종합학교 졸업생으로서 자부심 가지시고 항상 멋진 모습 그리고 남들에게 모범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사회에 자신 있게 나가 그동안 갈고 닦은 여러분의 재능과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이 시대에 가장 빛나는 예술가로 한 발자씩 나아가기 바랍니다. 항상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졸업은 끝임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인 만큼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졸업을 앞둔 여러분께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게으르지 않게 성실히 하고 싶은 일을 하자입니다. 그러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성공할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의 삶이 시간이 지날수록 의미가 더해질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악원 작곡과의 이병무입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맞이하게 된 졸업이라 더욱 뜻깊게 여겨지리라 생각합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거리두기를 하면서 대학생활의 낭만을 만끽하지 못한 것은 사실이겠지만 오히려 예술가로서의 고독한 생활을 제대로 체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떨까요? 모쪼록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오늘을 추억합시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무대미술과 졸업생과 연극원 그리고 한예종 졸업생 모두에게 축하를 전하고 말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간단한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조명 큐 아웃! 태양을 향해 헤엄치는 고래처럼 어둠 속에서도 열심히 졸업하고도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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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늘 꿈꿔왔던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예술사, 전문사 공부를 할 수 있어 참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셨던 교수님, 선후배 친구분들께 감사드리며 2021학년도 후기 졸업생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오랜 시간의 학교 생활 끝에 드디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이때까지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이끌어 주신 많은 교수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학교 생활하며 꿈을 나눈 동기들과 선후배님들께도 감사합니다. 함께 졸업을 앞둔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학교 밖으로 나가 무대에서 만나요.
선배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선배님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제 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승승장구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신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만의 창의적인 예술을 펼치시길 학교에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파이팅! 졸업 축하드려요.
학교 다니느라 수고하셨고 앞으로 좋은 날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힘든 시기에 졸업 준비하시느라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새로운 시작과 희망찬 앞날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앞으로의 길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졸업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졸업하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교에서 좋은 인연이 계속 이어지고 앞으로 이루고 싶은 바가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예술사 전문사 학생들에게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졸업하는 조형예술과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하고 현장에서도 지금처럼 최선을 다해 활약하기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네, 계속 잘하실 거고 앞으로도 좋은 결과로 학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를 계속 빛내주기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빛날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 생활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졸업 후 한으로의 인생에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